등골이 오싹해지는 밤 12시, 그때 들려오는 전화. 아빠였다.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아빠, 오늘 남자친구랑 2주년인데. 20대 초반, 중반을 지나 후반이 되어서도 여전히 통금과 외박에 제약이 있는 사람이 있을까? 바로 여기 있다. 12시에 신데렐라다. 20대 초반엔 9시가 넘어도 전화가 오고 20살 중반엔 11시 안에 꼬박꼬박 집에 들어가야 했다. 19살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회사에 다녔지만 밤 9시가 넘어가면 어김없이 전화가 왔다. 부모님이 걱정하셔서 집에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회사 직원들은 나를 측은하게 바라보거나 너만 회식 자리를 빠지냐는 원망의 눈초리를 보냈다. 그 뒤로는 직장 상사가 나를 계속 갈구었다. 어쩔 수가 없었다. 집에 늦게 들어가면 아빠에게 크게 혼나는 게 더 무서웠다. 어차피 술과 담배와 거리가 먼 사람이어서 그 흔하다는 클럽에도 20대 후반이 되도록 가본 적이 없다. 사고 한 번 친 적 없는 착한 딸, 말 잘 듣는 딸. 그게 지금의 내 이미지다. 부모님이 딸을 걱정하는 마음은 세상이 워낙 흉흉하니까 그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었다. 그래서 정말 웬만하면 걱정 안 끼치게 집에 일찍 들어가고 어쩌다 한번 친구들과 함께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것도 간절하게 빌어서 허락을 맡아 새벽 1시까지 놀 수 있었다. 통금과 외박에 제약이 있다고 해서 연애까지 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을까? 응, 안 돼, 돌아가. 20살 초반에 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던 친구와 게임을 하면서 소개를 받았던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착하고 성실해서 썸을 타고 있다가 사귀게 되었는데 이 이야기를 아빠에게 했더니 컴퓨터 본체를 박살내고 모니터까지 부셨다. 게임에서 만난 사람이랑 사귄다는 이유였다. 나는 힘이 쭉 빠지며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당장 남자친구와 헤어지겠다고 했다. 그리고 나서 나는 속으로 두 가지의 선택을 내렸다. 첫 번째는 헤어지게 되더라도 지금 당장은 아니다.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거다. 두 번째는 아빠에게 남자친구가 있다고 평생 얘기를 안 할 거다. 그 뒤로 주말에 어디 나갔다 오면 아빠는 항상 나에게 어디 갔다 왔는지 하나하나 다 물으셨다. 어디 갔다 와? 누구랑 놀았어? 오늘 뭐 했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신 걸 수도 있겠지만 나에게 그 말의 의미는 너 남자친구 만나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지? 이렇게 들렸다. 갑갑하고 우울한 마음에 정말 같은 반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다 오겠다고 해도 인증사진을 찍어서 아빠에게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야 됐다. 그런 통제된 환경 속에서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거짓말이었다. 남자친구랑 즐겁게 데이트를 하고 왔어도 마음 편히 이야기하지 못하고 기념일 때 받았던 예쁜 꽃다발도 나를 위해 샀어 라고 말하며 그렇게 4년 동안 서울과 부산 장거리 연애를 했었다. 결국엔 더 이상 상황이 따라주지 않아서 헤어지게 되었다. 그래도 마지막에 헤어질 땐 서로가 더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헤어졌다. 4년 동안 만났던 그 사람은 나에게 많은 걸 알려줬다. 인내심, 침착함, 성실함, 상대방을 배려하는 말하기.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눴던 기록을 되짚어보면 항상 힘이 돼주는 말을 해주는 사람이었다. 왜 그런 말이 있잖아. 매일 행복한 건 아니지만 행복한 순간은 매일 있어. 그거 곰돌이푸가 했던 말이지? 맞아. 나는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늘 그래왔듯이 잘 극복해 나갈 거야. 그래, 넌 지금 엄청 깜깜한 밤이지만 내일 아침에 해가 뜨는 걸 행복하게 바라볼 수 있을 거야. 아마 아빠가 헤어지라고 했을 때 헤어졌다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울 수 없었을 것이다. 오히려 통제라는 답답함에 못 이겨서 삐뚤어지고 엇나가지 않았을까? 지금도 나는 내가 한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다. 아빠를 오랜 기간 동안 속인 것에 대한 미안함이 있지만 평생 나의 선택을 아빠가 하도록 놔두고 싶지 않았다. 나의 삶은 오롯이 내가 책임지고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래야 나답게 살 수 있고 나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다. 이러한 선택들이 하나씩 모여서 더 단단해지게 된다고 믿는다. 실제로 이러한 선택들을 하나하나씩 쌓아나가고 새로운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절대 말하지 않겠다고 했던 다짐을 깨고 용기를 내서 아빠에게 당당하게 말했다. 대신 집에서는 절대 하지 않는다. 무조건 새로운 장소와 사람이 많은 곳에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
나는 식당에서 가족이 다 같이 삼겹살을 구워 먹는 자리에서 이야기를 했다. 왜냐하면 집이라는 공간은 아픔이 묻어있는 장소이기 때문이다. 아직 상처가 아물지 않은 곳에선 이성적인 판단이 어렵다. 낯선 사람들이 같이 있는 공간에서 이야기를 해야 아빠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당장 그 자리에서 화를 내지 않는다. 아빠는 여전히 2년 동안 만난 남자친구의 존재를 부정하고 계신다. 아빠가 딸의 남자친구를 마음에 안 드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그래서 아빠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해서 지금의 남자친구가 나에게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할 것이다. 얼마 전엔 남자친구가 같이 찍은 액자를 선물해 주어서 거실 장식장 중앙에 잘 보이도록 해두었다. 삼겹살 고기도 한쪽 면이 다 익어야 반대면으로 뒤집는 것처럼 아빠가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것이다. 이렇게 나는 20살 후반이 되어도 통금이 있지만 머지않아서 이런 선택들이 쌓여서 나의 자립에 확신을 가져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당당하게 어른이 되어서 독립할 것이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떠셨나요? 통금을 깨려면 일단 부모님에게 통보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 정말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저는 그럴 용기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용기를 기르기 위해서 나만의 작은 선택을 늘려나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저는 제가 했던 선택과 책임을 지고 착한 아이 콤플렉스에서 벗어나 내면이 단단해지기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